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여성경제인협회 충북지회입니다.
성장이란 무엇이며 성공이란 무엇일까요?
경제에 있어서 더욱 불확실한 이 시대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도와 환경은 언제나 남의 편 같아 어려울 때가 많으셨죠? 하지만 성공의 키는
인간의 마음에서 나오는 네트워크 안에,
손에서 나오는 노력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함께하면 뭐든지 할 수 있는 여성 경제인입니다. 우리 충북지회는 충북 여성 기업인의 저력을 다지고 새로운 도약을 다짐하는 계기를 마련코자 충북 여성 기업인 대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코로나십구 상황에 대비해 언택트로 준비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보실 수 있도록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고 회원사의 정성 어린 제품을 담은 온라인 마켓도 준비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함께 하셔서 여성 경제인이 실현하고 있는 성공 에너지를 함께 나눠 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여성 경제인들도 상생과 협업으로 더욱 힘차게 지역과 국가 발전에 기여해 나가겠습니다. 항상 보내주시는 응원과 참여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십일월 십칠일 스마트하게 만나요.